2183번째 리뷰에서는 H마트 훌라면을 소개합니다. 미국 전역에서 한국 식품을 유통하는 H마트 아시나요?
30 years ago, H Mart began with a dream to introduce America.
H마트는 한국 라면도 다양하게 취급하는데요. 2025년 5월 H마트 전용으로 훌라면이 출시되었습니다.
New Ramen Drop Hula Ramen. These noodles are extra chewy and don't get soggy easily.
입안에서 춤추는 쫄깃한 면, 기분 좋은 맛과 균형 잡힌 매운맛을 장점으로 내세우는 제품입니다.
And the cute packaging, that's just a bonus.
하림에서 제조해 H마트로 납품하는 제품이네요. H마트 공식 홈페이지 기준 4개 3.99달러에 판매 중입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쫄깃탱탱한 하림 특유의 면발이 매력적입니다. 흔한 매운맛 라면이 아닌 마늘 풍미가 느껴지는 묵직한 소고기 맛이 일품입니다. 걸쭉한 국물은 얼큰 소고기 국을 먹는 듯 진하고 맛있었고 면과 국물의 조화가 훌륭해서 면만 먹어도 제품의 맛을 온전히 느낄 수 있더군요. 참 잘 만든 걸작 라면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으로 하림이 왜 국내에 이런 라면을 안 출시할까 의문이 들더군요. 미국에서 인정받아 한국으로 역출시되기를 바라는 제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